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대학들이나 학생들도 혼란을 피하지 못하고 있는데 특히 대학들은 벌써부터 등록생 감소 등으로 인한 재정 압박을 걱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학들은 이미 코로나 바이러스 비상사태가 선포되자 캠퍼스를 폐쇄하고 학생들을 집으로 돌려보냈고 현재는 대부분의 수업을 온라인 강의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대학들은 재학생들의 기숙사 비용을 환불해주는 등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문제는 앞날입니다. 이번 사태가 종식되었을 때 모든 학생들이 다시 캠퍼스로 돌아올 것이라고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정에 따라서는 부모의 실직으로 경제적인 직격탄을 받은 사례들이 수없이 많아 단기간 내 압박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적지 않은 학생들이 휴학 등 불가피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신입생들의 등록률도 유동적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대학 합격자들 가운데는 훨씬 지명도가 높은 타주의 대학 대신 집과 가까운 대학으로 입학을 결정하는 경우들이 적지 않습니다. 불확실한 경제 환경 속에서 가능하면 재정 부담을 줄이고 이번 사태로 인해 자녀의 건강관리에 대한 부모들의 관심이 높아진 탓입니다. 신입생들의 등록이 저조하게 된다는 것은 결국 대학 재정에도 악영향을 준다는 것은 당연한 일로 각 대학들은 이번 사태가 신입생 등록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 것인지 이목을 집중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게다가 대학들의 재정 운영에 큰 도움이 되고 있는 외국인 유학생들의 입학도 그동안의 추세에서 크게 벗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학비 전액을 부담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학생들의 학비 보조 등에 적지 않은 기여를 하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이들이 감소한다는 것은 그만큼 대학 재정에도 마이너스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학 관련 경제 전문가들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미국 전체 대학의 등록률이 십오 퍼센트가량 떨어질 것이라는 어두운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 이는 곧 이백삼십억 달러의 공백이 생긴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미 유명 신용평가 기관인 무디스는 대학들의 전망에 대해 안정에서 부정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하버드나 스탠포드와 같은 풍부한 자금을 보유한 몇몇 대학을 제외하고는 재정 압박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는 얘기로 특히 학생 수가 적은 대학일수록 충격은 더 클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이런 우려가 커지면서 시카고 대학은 이미 직원들에게 재정 손실 위험을 경고하면서 예산 축소 등과 함께 고용 동결, 주요 비용 지출을 중단시키는 등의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또 아이비리그인 유펜도 고용 동결 등 유사한 조치를 취하는 상당수 사립대들이 허리띠 조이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립대 일각에서는 이미 학생 부모 및 동문들을 상대로 기금 마련 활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결국 학생들에게도 학비 보조 등에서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알아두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